셀리님이 토이 언니 반죽 알려줘 오빠 읽어. 기장갈매기님이 토이 동생 저녁은 먹었나.
난 한 끼. 나는 한 끼야 무조건. 기름 한 냄비 끓여가지고
내가 토이 티님이 기다려봐. 내가 토이 티님이 반죽해보게.
반죽은 그냥 조지면 돼. 반죽은 그냥 조지면 된다고. 어, 반죽은 그냥 조져. 응? 예, 반죽은 조지면 돼요.
아이씨, 손에 다 묻었잖아.
조지면.
안 되는데? 물을 더 많이 부어야 하나?
기장갈매기님이 토이 동생 밀가루 반죽 못하나.
못한다니까 팔 아파서. <laughs> 따라서 해봐. <laughs> 따라서 해본다고.
이거 왜 안 돼?
저 기장 형님이 가르쳐줘 빨리.
계속 물 부어?
기, 기장 형님이 가르쳐주라고. 나는 빨라서 손이 빨라서 안 되니까.
이것도 소, 소금도 넣어야 하나?
나는 손이 빨라서 안 돼.
따라서 해보려고 했더니 끝내버렸네.
기장갈매기님이 에이고 히읗.
어? 점점 붙는다. 물을 더 부어야 하나?
셀리님이 엄마한테 해달라고 할텐데 주무신다고 키읔.
이거 왜 이렇게 밀가루 따로 놀지? 물을 더 부어야 되나? 계속 부어? 물을?
어머니 벌써 주무신다고?
기장갈매기님이 그냥 라면 먹어.
<laughs> 라면은 저 라면 라면은 저기 저 깨, 깨딱지 넣어야 돼. 깨딱지. 네, 라면은 깨딱지.
아, 되는구나. 근데 손에 왜 이렇게 붙는 거야?
나는 매운 걸 좋아해서 어, 고추를 많이 넣어야 돼. 청양고추를. 아니 거기는 저 저기 저 공흥이는 무슨 이거 청양고추 한 봉다리가 뭐 얼마 오천 원? 여긴 이천백 원이던데. 청양고추 한 봉다리 이천백 원이던데. 내가 사왔는데. 응?
이거 너무 물을 많이 넣었나? 왜 이렇게 붙어 내 손에? 이거 어떡해? 내 손에 거 아까워서 어떡해? 계속 붙는데? 나한테? 밀가루가 안 섞어졌어. 군데군데. 왜 그러지? 왜? 내 손에 거가 떨어져야 하는데 안 떨어지네. 다 됐나? 밀가루가 다 안 섞어졌는데? 더 많이 쳐대야 하나? 아, 여기다 소금 넣었어야 하는 거 아닌가? 오, 점점, 점점, 점점 잘 된다. 근데 내 손에 거가 더 떨어져야지. 내 손에 거가 다 붙어야 이게 반죽이 잘 된 거네. 엄마 주무시니까 저 냉장고에다 넣어놨다가 숙성을 해갖고 내일 끓여 먹을까? 김칫국만 끓이고. 김칫국 끓여놓으면 와, 잘 된다. 쉽네. 이렇게 해갖고 넣어놨다가 음, 잘 되네. 이, 뭐 이렇게 하면 되네. 내 손에 것도 점점 다 떨어지고. 근데 밀가루 다 섞인 거야? 아직도 내 손에 붙네. 안 붙어야 되던데 보니까. 반죽만 해놓고 영상 끊고 내일 김칫국을 끓여가지고 김칫국에다가 톡톡 해갖고 수제비 끓여 먹어야지. 아, 지금 먹고 싶은데.
오, 주물주물 안 해도 이렇게만 해도 다 되네. 피자도 만들겠는데? 이렇게 해갖고 어딘가 보니까 냉장고에다가 딱 넣어놨었어. 이스트 그런 거 안 넣나? 여기다? 마트에서 만들어진 수제비 갖다 끓여 먹어봤는데 아무 맛이 없었어. 옛날에 엄마가 끓여주던 그 맛이 아니더라고. 그게 며칠 전부터 엄마가 끓여주던 김치 수제비가 먹고 싶었는데 이 반죽할 줄을 몰랐는데 먹고 싶어서 사왔는데 엄마가 주무셔서 내가 직접 반죽을 해봅니다. 아주 잘 됐는데? 나만 끓여 먹고 엄마 내일 새로 끓여드릴까? 지금 먹고 싶은데. 아니야, 엄마랑 같이 먹어야지. 이렇게 넣어놓으면 엄마하고 나하고 너무 많나? 이렇게 해서 넣어놔야지. 손은 씻어야겠네. 더 이상 안 된다. 와우, 아주 잘했는데? 수제비집 해도 되겠네. 아주 good.